오늘은 작년 kbs 사랑의 가족 촬영을 통해서 만난 수빈이를 오랜만에 만났는데요. 시각장애인 아이돌은 없잖아요. 수빈이랑 특별한 추억도 만들 겸 아이돌 메이크업을 받으러 왔어요. 또렷한 눈매를 위해 점막부터 꼼꼼하게 아이라인을 그리고 가볍고 자연스러운 속눈썹도 붙여주셨어요. 마스카라도 샤샤샤, 눈두덩이 위에도 펄을 바르고 립도 예쁘게 발라주셨어요. 머리까지 스타일링 완성! 이렇게 기념사진도 남겼어요.
컨셉이 아이돌이긴 하지만 아이돌이랑 비교하기엔 좀 그렇고 메이크업은 잘 못 보는 거고 근데 머리는 아 이게 뭐 어떻게 바뀌었는지 대충은 조금 느낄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아 머리 하고 나니까 아 뭔가 나 꾸몄다 이런 느낌이 좀 더 든 것 같아.
어, 머리가 굉장히 약간 라면처럼. <laughs> 사실 시각장애인 아이돌은 없잖아.
아니 맞지.
그래서 이런 좀 어차피 우리가 오랜만에 만나는 겸 좀 추억이 될 만한, 기억에 남을 만한 이벤트를 하고 싶어서 어, 우리도 클래스 같은 거 들어가지고 아이라인 같은 경우도 이제 친구들은 다 그릴 수 있거든.
좋아. 어, 나중에 해보고 싶어요. 맞아, 맞아.
시각장애 다른 친구들은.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연습을 좀 해가지고 좀 더 섬세한 메이크업을 도전해보고 싶어요.
음, 다양한 걸 해보고 싶은 느낌? 음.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laughs>
점심을 먹고 예쁜 카페에 왔어요.
하나, 둘, 셋. 안녕.
좋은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수빈이랑 같은 선생님에게 피아노를 배우고 있는데요. 각자 연습하고 있는 곡을 들려주고 있어요. 이번에는 수빈이 차례. 한번 감상해 볼까요?
근데 이거 어떻게 다 외웠어?
어렵다. 저도 머리가 아파요.
어, 너무 신기하다. 제가 후배긴 하지만 수빈이에게 깜짝 레슨을 미라도를 한 번에 잡을 건데 일, 이, 삼 번으로 도 샵이죠.
일, 이, 삼 번으로요?
미라도. 그렇죠.
잉?
미라도. 맞아요.
굴려요?
아니요. 한 번에 쳐야 돼요.
어.
<laughs> 그렇지.
아, 이렇게.
하고 레미인데 사 번, 오 번으로
음.
이 번으로 도, 레, 미, 라, 라, 솔, 미, 둘, 라, 둘, 시, 둘. 시작. 둘, 라, 솔, 미, 미, 둘, 라.
어, 라.
여기 왼손, 라, 시, 그치. 우리, 어, 원래 위치랑 좀 다를 수 있지만 같이 쳐볼까?
네, 제가 왼손 칠까요?
아, 그럴까?
네, 좋아요.
가볼게요.
시,
시, 시, 시작.
음.
이쪽이야. 그럼 올라와야 돼.
에?
맞아. 시, 시, 아, 솔까지야.
솔, 라, 솔.
이렇게.
아.
완벽하다.
둘, 셋.
오늘은 수빈이랑 같이 오랜만에 또 광주에 와서 수빈이를 또 오랜만에 만났는데 어제 본 사이처럼
그니까. <laughs> 너무 편했어.
음, 너무 좋았고 또 이런 아이돌 메이크업 수빈이도 처음 받아보고 저도 이런 것도 처음이어서 너무 신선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좀 범생이처럼 <laughs> 말하는 것 같긴 한데 근데 그게 진짜야.
진심이죠?
그리고 피아노 쳤을 때 너무 재밌었고 오늘 하루 종일 같이 했는데 피곤하진 않으신가요?
아, 그죠? 아, 맞아요. 저 쌩쌩해요.
아, 역시. 다음에 다시 만나게 된다면 뭔가를 하고 싶은가요?
마, 어. 아까 언니가 얘기했던 것처럼 피아노.
음. 아, 듀오, 피아노 듀오.
어, 그거 연주해보고 싶고 같이. 일단 곡 정해가지고 간단하게 여행 같은 거.
음.
저번에 공주처럼.
놀이공원.
아, 짱이다.
수빈이가 놀이공원 다음에 꼭 놀이공원도 같이 가요.
저 잘, 절 잘 놀 수 있어요. 제대로 놀겠어. <laughs> 우리 정인으로 사행, 사행시 가볼게요.
우리 정인?
어, 우,
음. 우리가 오늘 이렇게 만나서 <laughs> 너무 반가웠고 너무 즐거웠고
리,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고 정말 너무 좋았고
오, 정, 인.
인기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성사제 채널 화이팅! 언젠가 또 같이 만나요. 안녕!
야, 끝났다!